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정말 소름 돋는 실화썰 하나 가져왔어요. 혹시 길에서 뭔가 좋은 걸 주워본 경험이 있으신가요? 저도 그런 적이 있는데 아 정말 후회막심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제가 대학생이던 스물한 살 때 일이에요. 그때는 서울 면목동에 살고 있었는데 우리 엄마가 좀 특별한 분이셔서 무당은 아니지만 신기가 많으셔서 상 차리고 기도도 하시고 퇴마도 하시는 그런 일을 하세요. 항상 밖에서 아무거나 주워오지 말라고 하셨는데 제가 그 말을 안 들었죠. 그 결과가 어땠는지 한번 들어보세요. 그날은 어디 갔다 오는 길이었어요. 서울역 화장실에 급하게 들렀는데 화장실 쓰레기통에 검은색 작은 토드백이 버려져 있는 거예요. 호기심에 열어봤는데 안에는 아무것도 없고 가방만 덩그러니 있더라고요. 그런데 이 가방이 진짜 깨끗한 거예요. 그때 전 대학생이잖아요. 한창 돈 없을 때. 오예 공짜 가방이다. 완전 신나서 집으로 냉큼 들고 왔죠. 물론 엄마한테는 비밀이었어요. 밖에서 아무거나 주워오지 말라는 말이 잠깐 스쳤지만 공짜 가방의 유혹을 이길 수 없었거든요. 그렇게 하루 이틀 정도 지났을까요? 어느 대낮에 침대에서 낮잠을 자고 있는데 침대 아래쪽 제 발이 있는 쪽에 누군가 앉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저는 살면서 가위에 눌린 적이 한 번도 없어서 가위는 아니겠지라고 생각했어요. 너무 피곤해서 눈도 안 뜨고 계속 감고 있었는데 이상하게도 그 존재가 어떤 모습인지 느껴지더라고요. 고등학생 정도 되어 보이는 여자아이였고 머리를 양갈래로 닦고 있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그 아이가 말을 하기 시작했어요. 사람 말이 아니라 끼이기키기기키기키기키기키기키기. 진짜 소름 돋는 소리였어요. 칠판을 손톱으로 긁는 소리를 사람 목소리로 내는 것 같은. 뭐지, 귀찮아, 졸리니까 무시하자. 그렇게 그냥 잠들어 버렸어요. 바로 다음날 또 낮잠을 자고 있었어요. 그런데 거실에서 땡땡아 일어나 하고 우리 엄마가 나를 깨우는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분명히 엄마 목소리였거든요. 땡땡아 일어나. 땡땡아 일어나. 세 번째 불렀을 때 무슨 일이길래 이렇게 급하게 깨우지? 싶어서 졸린 눈을 비비고 일어났어요. 왜? 하면서 거실로 나갔는데 잉? 집에 아무도 없네. 이때부터 진짜 심각성을 느꼈어요. 엄마 목소리로 이렇게 한다고? 그날 저녁 엄마가 집에 오자마자 겪은 일들을 다 말씀드렸어요. 그랬더니 엄마가 대뜸 너 뭐 주워왔어? 아, 가방. 결국 가방 이야기를 털어놨죠. 어이구 잘한다 하시더니 바로 저를 대문 밖으로 데리고 나가셨어요. 제 머리에 신문지를 씌우고는 굵은 소금을 강스파이크로 저한테 던지기 시작. 신문지가 맞고 있어도 따끔따끔 아플 정도로. 팍, 팍. 그리고는 뒤를 절대 돌아보지 말고 그대로 집으로 들어가라. 뒤를 돌아보면 아쉬운 줄 알고 또 따라 들어온다고. 그렇게 집에 들어왔는데 밖에서 엄마가 뭘 하셨는지는 몰라요. 나중에 엄마가 들어와서 물어봤더니 중고등학생 정도 되어 보이는 여자아이인데 서울역 화장실에 살고 있다가 어떤 사람이 가방을 버리니까 어, 내 거 찜콩 했는데 네가 들고 가니까 따라왔다는 거야.
우리 집은 신이 있어서 그런 존재들이 못 들어오는데 명분이 있으면 올 수 있다는 거예요. 가방 찾으러 왔다라고 하면. 그래서 엄마가 그거 원래 너 거도 아니니 그냥 가. 그랬더니 그 아이가 네 하고 갔다고 하더라고요. 사건은 일단락됐는데 이상하게 그 뒤로 그 가방을 까맣게 잊고 살았어요. 가방은 우리 집 가방걸이에 그대로 걸려 있었는데 일 년 동안 한 번도 사용한 적이 없었어요. 그러다 일 년 후쯤 가방이 눈에 들어와서 아, 이런 게 있었지? 하고 봤는데 가방걸이에 다른 가방들도 여러 개 걸려 있었거든요. 다른 가방들은 멀쩡한데 딱 그 가방 내부에 곰팡이가 잔뜩 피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날로 바로 쓰레기통에 버렸습니다. 여러분 정말 소름 돋지 않나요? 이 일 이후로 저는 절대 길에서 아무거나 줍지 않아요. 특히 화장실 같은 곳에서는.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 다음에 또 재밌는 썰로 찾아뵐게요. 안녕.